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교육 문의가 많이 늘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. 교육 문의가 많이 늘면서 저희도 올해 10월까지는 교육 예약이 마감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상담 신청이나 미팅 신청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또 계속 만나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고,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제가 미팅이나 상담을 가져보면 저희하고 분야는 다르지만 이쪽 업계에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뭐 목공을 하시는 분도 계셨고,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, 그리고 뭐 설비 쪽 일을 하시는 분, 뭐 전기 쪽 일을 하시는 분, 정말 다양한 분들이 저한테 상담이나 미팅 요청을 하셨습니다. 실질적으로 한 10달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게 이제 무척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당장 한 달 앞도 모르는 게 우리가 사는 삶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좀 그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교육 예약이 되어가지고 그때까지 기다리셔서 저희랑 같이 연을 맺는다면 또 그 나름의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, 제가 지금 저의 가나다하우스를 운영하면서 어떻게 해왔는지, 어떤 부분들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지, 어떤 부분들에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지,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기존에 자기가 하시던 일을 다시금 정상 궤도로 올려놓을 수 있는, 혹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결과로 귀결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그냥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는 제가 이쪽 출장 시공 쪽 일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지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좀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